하나씩 핵심만 요약해서 설명을 쭉 드려볼게요.
단계별로 예시 흐름을 저희가 말씀드릴 건데, 첫 번째로 소품이 올라오고 우선 노출이 되겠죠. 그러면은 아까 말했던 씨티에이를 통한 랜딩 페이지로 이동을 하거나 인스타 같은 경우 프로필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. 이동을 하게 된 사람들이 제품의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, 뭐 리뷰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게 되시고요. 거기서 이제 바로 구매를 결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
딱이야.
아, 이거 말고 없어. <laughs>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 검색을 한 번 더 진행을 하게 되죠. 사람들이 광고에 너무 지쳐있기 때문에 광고라는 게 아닌 거를 좀 확신을 얻기 위해서 추가적인 검토 검색을 진행하시죠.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블로그 글이라든가 가격 비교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진행을 하게 되시고, 거기서도 다른 몰 가격 비교도 하시고, 이런 식의 일련의 흐름이 보통 소비자들에게 발생을 하고, 이런 부분을 그 사이사이에 유입되는 구간들이 분명히 있잖아요.
비교해야죠.
거기 어떤 식으로 좀 강조를 해두든지 우리에게 유입될 수 있는 구조들을 잘 설계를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그쵸. 내가 기껏 숏폼을 찍어서 광고를 태워서 랜딩 페이지로 유입이 됐는데 랜딩 페이지 안에 있는 정보가 너무 없어.
이거 리뷰가 영 개야.
후기가 없어. 이럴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후기를 쌓아두고 숏폼 마케팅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건 맞아요. 그 다음에 그들이 랜딩 페이지에 들어왔고 혹은 이제 내 쇼핑몰에 도달을 했어요. 그럼 그들이 후기랑 이런 걸 쭉 보잖아요. 근데 아마도 우리의 고객들은 다른 키워드를